마포구의 쓰레기 소각장의 추가 건설을 결사 반대한다. 쓰레기 소각장은 민주당에 의해서 마포구에 들어온 것입니다. 1차 쓰레기 소각장 750톤 처리시설은 민주당의 노승환 구청장이 유치를 했고, 2차 소각장에 대해서는 이미 20년도에 시작해서 22년도 발표되기 이전까지 쓰레기 소각장과 관련된 의논이 서울시에 있었습니다. 이때 정청래 국회의원과 유동균 구청장, 그리고 김기덕 서울시 의원과 정진술 서울시 의원이 이러한 사실들을 잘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강동구는 이를 결사 저지하기 위해서 대책을 마련해서 강동구로 들어갈 것을 막아내고 마포구로 최종 입지 선정을 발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러한 사태 진행에 대해서 민주당의 정청래 국회의원과 유동균 구청장, 정진술, 김기덕 시의원은 아무것도 몰랐다고 하는데, 김기덕 시의원은 이 분야를 담당하는 환경수자원위원회 위원장이었고 정진술은 원내대표였습니다. 모든 의사과정을 의논하는 정진술도 포함해서 이 민주당의 4인이 몰랐다고 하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는 일입니다. 이에 우리는 먼저 쓰레기 소각장의 유치에 대해서 이 민주당의 책임을 묻고자 합니다. 민주당은 쓰레기 소각장 유치에 책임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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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후 오세훈 서울시장은 이 쓰레기 소각장을 강경하게 결정된 위치에 짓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쓰레기 소각장 설치건은 먼저 마포구에 추가 설치하는 것은 천부당 만부당 한 일입니다. 원래 법의 취지에 따라서 발생지 원칙에 따라 발생지에서 발생한 쓰레기는 발생지에서 처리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마포구에 추가로 짓겠다고 하는 것은 우리로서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마포구는 이미 난지도에서 쓰레기 매립을 시작해서 쓰레기 소각장에 이어지기까지 약 30년 동안 고통을 받아왔습니다. 이 고통받아온 것을 보상하거나 해결하기는커녕 여기에다가 추가로 쓰레기 소각장을 짓겠다라고 하는 것은 마포 구민으로서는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에 우리는 분연히 일어서서 이 쓰레기 소각장 백지화를 요구합니다.
추가 쓰레기 소각장 건설 백지화하라!
백지화하라! 백지화하라! 백지화하라!
네. 최근 이러한 강행 움직임에 대해서 우리 마포 구민들은 행정소송을 비롯해서 가처분 신청 등 여러 가지 법적 조치를 추진함과 아울러서 단계별로 추진되고 있는 조치에 대해서 강력히 항의하고 있습니다. 먼저 환경영향평가를 실시함에 있어서 최근 언론 보도를 통해서 부정한 업체, 지난번 환경영향평가에서 잘못된 결론을 낸 부정한 업체가 또다시 추가된 것에 대해서 추가되었다는 사실을 보도를 받고 우리는 경악해 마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 업체는 불법적으로 나온 환경유해 물질에 대해서 수량을 축소하고 은폐하는 방식으로 보고서를 작성해서 사람들을 경악하게 하였습니다. 이 업체가 또다시 환경영향평가에 참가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우리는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환경영향평가 부정업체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환경영향평가에 대해서 주민 참여를 보장해야 되는데 이 주민 참여를 자기들 입맛에 맞는 사람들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환경부 한강유역관리청을 서울시의 부당한 압력이라고 저희들은 생각합니다. 따라서 환경영향평가에 주민 참여를 보장하고 제대로 된 대면 보고와 대면 확인을 통해서 환경영향평가가 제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환경영향평가 주민 참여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지금 환경영향평가의 재활용률이라든지 이러한 계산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엄밀하게 조사해서 재활용률을 법정으로 정해진 재활용률을 제대로 하지 않을 시에는 당연히 지금 추진하고 있는 환경영향평가는 무효에 해당됩니다. 따라서 이런 법적 절차를 준수해서 진행해야 마땅하다 할 것입니다. 환경영향평가 하려면 제대로 하라!
제대로 하라! 제대로 하라! 제대로 하라!
네. 우리의 입장을 이러한 환경영향평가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는 원칙적으로 191 소각장 원칙에 따라서 추가로 건설하는 것은 천부당 만부당 한 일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기본 입장인 쓰레기 소각장을 결사 반대하고 앞으로 추가 건설뿐만 아니라 지금 있는 쓰레기 소각장도 장기적으로는 매립과 소각일 소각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우리 서울시의 쓰레기 전체 양을 줄이는데 우리 범시민적으로 참여해서 방안을 마련하고 이를 실행에 옮겨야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실행 계획에는 아무런 계획도 없이 그저 발생하는 쓰레기를 매립하고 소각하는 데 급급해서 전체 발생량을 늘리는 정책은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도 바람직하지 않은 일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쓰레기 소각장 반대 투쟁을 전체 쓰레기의 양을 줄이고 재활용하고 아예 생산할 때부터 재활용 내지 다시 리사이클링 할 수 있도록 새로운 기술을 도입해서 쓰레기 발생 자체를 제로로 줄이는 운동을 범국민적, 범시민적으로 전개해야 마땅하다 할 것입니다. 이러한 정책 전환의 계기로서 우리 마포구 쓰레기 소각장 반대투쟁은 앞으로도 더욱 가열차게 진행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외칩니다. 쓰레기 소각장 결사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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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희들의 입장을 발표하겠습니다.
마포 쓰레기 소각장 민주당 정권 때 세웠다. 국회의원부터 책임져라!
책임져라! 책임져라! 책임져라!
문화수도 마포에 쓰레기 정치, 쓰레기 소각장 웬 말이냐. 쓰레기 정치 퇴출하고 쓰레기 소각장 철퇴하자!
철퇴하자! 철퇴하자! 철퇴하자!
30년 쓰레기 처리 참을 만큼 참았다. 마포 쓰레기 소각장 즉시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30년 쓰레기 처리 지긋지긋하다. 마포 쓰레기 소각장 즉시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쓰레기 정치 웬 말이고 쓰레기 소각장 웬 말이냐. 쓰레기 정치 퇴출하고 쓰레기 소각장 철퇴하자!
철퇴하자! 철퇴하자! 철퇴하자!
3대 유해시설, 소각장, 발전소, 수소탱크 모두 없애자!
없애자! 없애자! 없애자!
45년 쓰레기 처리 참을 만큼 참았다. 쓰레기 정치 퇴출하고 쓰레기 소각장 퇴출하자!
퇴출하자! 퇴출하자! 퇴출하자!